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스터 프레지던트 한번 해볼게요. 뭐 방에 들어왔는데 뭐가 있네요. Click to start. 음, 대충 게임 어떤 느낌인지 알거든요. 이렇게 해서 얘를 밀어. 오케이, 이렇게 우리 럼프 형님을 살려주는 거죠. 튜토리얼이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슬로우 모션. 야, 야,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 내가 너무 늦었구나. 나와! 나와, 나와, 임마! <laughs> 어, 살렸네요. 아, 럼프 살렸어. 거포해라! 킥! 다음 시대로 가보죠. 오, 뭐, 너무 빠른데? 어, 관중석에서 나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게 뭐야? 어, 어, 어. 어, 숫자 키에 다양한 모션이 있는데, 어, 어, yes, yes, 오, yes, 오, 오, 뭐야, 이게, 오, 오, 오. 사람들이 나의 댄스를 보고 소리를 질러주고 있어요. 좋아요. 예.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아차차. 달려! 어, 이거 아니야? 빨리? 아, 아유, 다시. 일단 멈춰서, 정말 날라오는 걸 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는구나. 여기. 아, 또 늦었네, 이거. 아, 헤이. 이렇게. <laughs> 어, 이렇게. 오케이. 막았죠? 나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고 있죠? 보답을 해야지, 또. 보답을 해보죠. 히비리비라, 삐삐, 히비라, 끼끼끼, 짜짜띠띠라. 좋아요. 어, 부셔. 에? 여기. 아, 요, 여기. 여기. 아, 이게 아니야? 이쯤. 살렸지, 살렸지, 살렸지. 살린 거 맞지, 이거? 왜? 나 어디 있니? 어, 뒤에 있구나. 왜? 제가 살렸어요. 저, 저, 바, 바로 접니다. 어, 바로 손 쳐버려. 오케이. 제가, 제가, 제가 살렸어요. 제가, 제가. 나이스! 이게 뭐지? 이거, 이게 새로 생긴 건가? 예? 어, 이상한 걸 들어와 버렸는데? 아, 얘를 내보내야 돼?
오, 내보냈어. 오케이. 원래 있는 건가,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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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예? 아, 이것도 뭐 다른 게임이 있는 거구나. 아, 뭐 이상한, 이상한 게임 있어가지고. 어, 난 이거 깨는 거 같죠? 어, 이상한 게임 들어왔다는데. 점프, 점프. 나와, 임마! 오케이. 아, 아, 뭐야. 뭐, 죽었어? 에헤이. 어이구, 완전히 피해버렸네. 준선이 여기. 오케이. 살렸죠? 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다시 돌아왔어요. 댄스. 음, 여기 내려와서, 내려와서, 저 언제 쏴? 아, 나도 이거 뭐야? 아유, 이런. 다리에 너무 힘 너무 없어. 내려와. 쭉 내려와서, 여기까지는 어쩔 수 없어. 나와, 임마! 오케이. 살렸죠? 제가 다 빨랐죠? 네, 제가 살렸어요, 제가. 제가 살렸습니다. 너 뭐야, 가지마, 임마. 어딜 가려고. 왜? 폭탄? 이건 예상 못했는데? 어허. 폭탄을 막아야 되나? 어떻게 되지? 막았어! 아, 저기 있어? 야, 임마, 가지마. 야, 야, 오, 오, 뭐, 오, 오? 오, 예? 예? 나이스. 오, 예, 제가 했습니다. 저예요! 꽉꽉 누르고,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어, 어, 살렸다, 내가. 형이 살렸어. 고맙다, 인사를 해야지, 임마. 어, 그치. 어, 고마워요. 하고 있네, 또. 그치, 그치. 좋아. 어, 우, 어휴, 장애물이 많네, 이번엔. 야, 일어나. 야, 엄마, 일어나봐. 럼프야, 안 돼. 다음에는 형이 꼭 시켜줄게. 이리 봐. 이거를 점프를 쳐서 넘어가야 돼, 한 번에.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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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럼프 형 온다! 그렇지. 어, 형이 살렸어. 어, 그치, 고맙지, 형이. 음. 근데 얘를 안 살리고 차라리 이 위에 있는 돈을 다 가져가는 게 더 이득 아니야, 이거? 그런 거 같은데. 음. 돈 이거밖에 못 벌었어? 야, 아까 그거 훔쳐오지, 그냥. 에헤이.
어, 누가 뭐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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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 다음에, 럼프 형 왔다! 어? 다시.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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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프 형이 갔어. 엔더이야. 예? 예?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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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피한 다음에, 여기. 아, 럼퍼 미안하다. 근데 얘 가발이었네? 머리가 여기 있잖아. 음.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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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이쯤. 오케이. 시원하게 살려버렸죠? 오케이. 제가 살렸어요. 댄스타일. 바로 보여줘. 에? 너 어떻게 올라왔어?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예? 예? 올라왔다, 올라왔다. 나와, 임마! 오케이. 휴, 겨우 막았다. 이거 피지컬이죠? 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뭐 있어, 또. 어, 이거 총이 아닌가 보다. 또 폭탄이야? 어, 예? 어, 이건 몰랐네. 야, 나와, 임마. 나와, 나와, 나와. 어, 예? 몸으로 밀어야 되나? 어, 그치. 이렇게 밀어야 될 것 같아. 어, 안 되네? 아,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이러면 안 돼. 음, 야, 어. 이렇게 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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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저기서 박수 쳐. 어! 아, 무조건 위로 떨어지는구나. 이 럼프 형 위로 떨어지네. 아, 내가 형이지. 나와. 나와, 임마. 휴. 하나 더 떨어지나 보다. 피, 그럼 피, 피. 오케이. 럼프, 내, 형이 살렸다. 고맙다, 고맙지? 응, 그래. 고맙다고 인사를 해줘야지. 그치, 그치. 나코리아 이야. 오케이. 굴르고, 굴르고, 굴르고. 아, 아니네. 아, 못 굴렀네. 아, 맞아버렸네. 굴, 굴르, 굴르고. 어, 어. 굴르고, 굴르고, 굴.
굴러서, 굴러서, 굴러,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다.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굴, 굴르고, 그래도, 너도 굴러서, 점프 뛰고. 아니, 아니. 아니, 기린 다리 이거. 아, 씨. 천천히. 야, 일로 가면 안 되나? 아, 아, 안 되는구나. 일로 가면 안 돼? 어, 안 되는군요. 구르고, 굴러서, 구른 다음, 구르고, 얘도 굴러버려, 그냥. 럼프 형 왔다! 그렇지. 그래서 시켜놨어, 임마. 어? 아이고, 넘겨버렸네. 그 다음에는, 음, 왜 이렇게 높이, 오, 왜 이렇게 높게 가 있니? 예? 아, 아, 뭐 점프 패드 같은 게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예? 지금, 나와라, 좀. 에휴, 정말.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건가? 우리 이게 맞는 건가? 여기서, 요 가운데로 가야 되나? 야, 야, 좀 맞았으면 좀, 어, 몸에 아까부터 단단하네. 야, 그치, 오케이. 어, 이거, 너 어디 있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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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구나. 야, 임마, 야, 임마. 이 루트가 아닌가 보다. 이 루트 아니야? 아닌가? 아, 아닌가 보다. 이렇게 내려가서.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깨달았다, 깨달았다. 이렇게 가. 여기는 이렇게 가. 그 다음에, 여기서 뛰어야 돼, 나에. 그치? 아니야? 자, 여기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점프 뛰어서 얘 살려. 어, 얘? 내 점프력이 생각보다 대단하잖아. 어? 어, 어, 알았다. 이, 이렇게 하면 계단을 넘을 수가, 이렇게 하면 계단을 넘을 수가 있네. 이렇게. 어, 어. 계단을 이렇게 하면 넘을 수 있네. 엄마! 에? 천천히 돌고, 점프 뛴 다음에, 너 살린다, 내가, 임마. 오케이, 살렸지. 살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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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지. 휴. 고맙다고 인사를 해야지. 고맙다고 인사를 해야지, 임마. 아주 그냥. 어? 형한테 아주 고맙다고 인사를 해야지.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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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하니?
일단 넘어왔어. 어, 넘어, 형, 형 왔다? 일단 형 왔어? 어, 어, 형 왔어. 고맙지? 고맙지? 형 고맙지? 천천히 출발해. 이 정도? 이 정도? 오케이, 깨달았다. 요 정도. 그렇지. <laughs> 몇 살? 아, 아, 어, 어, 예? 아, 너 혼자 걸어다 죽는 거야? 아니, 럼프야, 안 돼. 예? 예? 자, 떨어져 보고 해도 돼. 그치. 예? 오케이, 살렸다. 음, 자, 이번 럼프, 어, 어디 있니? 어? 여기 있는 거 알았으니까. 아, 어렵다, 이거. 형 왔다! 어, 어, 형 다시 갔다. 아, 네. 점프, 점프, 점프. 이때부터 뛰어도 돼. 점프, 형 왔다. 그렇지. 어, 야, 어, 어, 뭐야. 코 힘 좋은데? 친구가? 돌아서 천천히 가봅시다. 럼프야, 형 왔다. 형 왔다, 형 왔다. 가자, 형이랑 가자. 가자, 가자. 어. 다음은, 음, 야, 뭐, 세상, 어? 어이구, 이런. 어떻게 해야 할 수 있을까? 어, 막았다. 나이스. 지렸죠? 다 예상했던 바. 여기 점프. 어, 점프하는 게 아니야? 점프. 점프하면 돌 다 깨지는데? 설마 이걸로 넘어? 어, 어, 야, 러프야, 너 총 맞는다. 네. 저희가 그냥 총알을 막아볼까? 어, 맞췄다. 나이스. 러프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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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어디 있어, 얘? 저기 있어? 야, 임마, 저기 있으면 이걸로 못 가? 야매로, 야매로 깬다, 이거. 이 야매로 깨지 말라고 이걸 만들어놨구나. 어. 어, 그러니까 정상으로 들어가자.
아, 이거 타이밍이 딱 안 맞네. 저 의자 서 있는 애가. 거리가 안 맞아. 아유, 씨. 이래서 야매롭게 해야 돼, 이거. 이런 건 야매롭게 해줘야지. 막, 시지, 예? 오, 오, 올라갔는데? 야, 럼프야. 왔다! 오케이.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알아? 어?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알아, 임마. 아주 그냥. 아, 이걸 꾹 누르면은, 왼, 좌클릭 좀 꾹 누르면은, 요 슬라이딩을 오래 하네. 오케이. 어, 겨우 막았네. 너 때문에 지금 내가 죽을 뻔했다. 어, 아, 카포에라다 내가 죽었네. 뭐야? 어, 어, 뭐, 어디, 어디야? 에? 자, 패턴을 알았어. 자, 진짜 패턴 알았어. 여기서 왼쪽에 감목, 오른쪽 감목 나오고, 왼쪽에 나온 다음에 특수부대가 이쪽 오른쪽에 있거든? 이렇게. 오케이. 쉽죠? 점프, 점프. 살렸다, 내가 살렸다! 어, 아, 죽었어? 나 막해, 나 막해! 휴. 겨우 살렸다. 어? 겨우 살렸어. 아주 그냥, 어? 겨우, 겨우, 겨우 살렸다. 겨우 임마, 겨우, 어? 겨우, 겨우, 겨우 임마 하면. 엉덩이 나중에. 엉덩이 차버려요, 차버려. 음, 또 어딨니? 어, 내려오고 있어? 어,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어, 내려오면 안 돼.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오케이, <laughs> 이겼어. 좋아. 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슬로우 모션 걸면서 해보자. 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 다시. 안 돼, 뚜럼프. 아, 뚜럼프 아니, 럼프요. 오케이. 틀렸죠? 휴. 뭐, 다음 단계도 있긴 하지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다른, 다른 모드들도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잘못했던 요, 레슬링 하는 것도 있는데, 어, 요것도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다들 이 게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지.